안녕하십니까. 여러분과 함께 성장해가는 채널 성공학 개론입니다. SK이노베이션이 LG에너지솔루션과 배터리 소송전에서 미국 ITC 최종 판결로 불리한 상황에 빠졌습니다. 사업에 악영향이 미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나비 효과로 인해 협력사들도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17일 업계에 따르면 SK이노베이션은 포스코케미칼, L&F 등과 양극재 공급 계약 관련 협의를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양극재는 배터리 핵심 소재입니다. 현재 SK이노베이션은 양극재 대부분을 에코프로비엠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공급망 다변화를 위해 포스코케미칼, L&F 등과 접촉을 하고 있습니다. 포스코케미칼의 하이니켈 양극재 샘플을 테스트 중에 있고 L&F와는 니켈, 코발트, 망간, NCM811 공급 여부를 논의 중에 있습니다. 하지만 지난 10일 미국 국제무역위원회가 내린 최종 판결로 상황이 불투명해졌습니다. ITC는 SK이노베이션 배터리 등에 대해 10년간 미국 수입 및 유통금지를 결정했습니다. 미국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하지 않거나 LG에너지솔루션과 합의가 없을 경우 향후 사업 차질이 불가피합니다. 양극재 수요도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미국 대통령은 60일 이내에 ITC 판결에 대해 거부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바이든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 가능성은 작다는 게 업계의 중론입니다. 이유는 특허 침해가 아닌 영업비밀 침해 사건에 대해 미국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한 전례가 없을 뿐만 아니라 바이든 대통령은 지식재산권 보호를 강조해왔기 때문입니다. 배터리 업계 관계자는 SK이노베이션이 동시다발적 투자로 몸집을 키우고 있는 만큼 양극재 업체를 비롯한 여러 협력사가 이번 소송전에 주목하고 있다며 협력사들은 두 회사가 이른 시일 내 협의를 마쳐 리스크 최소화를 기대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양측이 조기 합의에 실패한다면 분쟁은 장기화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SK 측은 ITC 판결에 불복해 연방항소법원에 항소를 제기할 수 있고 LG 측은 유럽에서도 SK를 상대로 소송전을 벌일 가능성도 열려 있습니다. 한편 에코프로비엠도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에코프로비엠은 미국에 법인을 만들고 공장 설립을 검토해 왔습니다. SK이노베이션의 상황에 따라 계획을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한국, 미국의 증가와 포드, 폭스바겐 등 고객사의 목소리도 커지고 있기 때문에 SK가 조기 합의를 위해 협상에 나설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문제는 천문학적인 합의금 격차입니다. ITC 판결 이전에 LG는 3조 원 가까운 금액, SK는 1조 원 이하를 제시해 왔습니다.
2조 원의 격차가 있는 가운데 LG가 ITC 판결에서 완승을 거두면서 합의금 규모가 더욱 커질 것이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성장해가는 채널 성공학 개론, 오늘의 핫 포인트입니다. LG화학과 SK이노베이션의 소송전 나비 효과로 포스코케미칼, L&F, 에코프로비엠 등 협력사들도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양사의 합의 가능성이 큰 가운데 분할 지급 방안이 유력시되고 있습니다. 또한 양사가 투자를 확대해 가고 있고 천문학적인 금액이기 때문에 양사 간 지분 공유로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계열사 지분 양수도 방안도 일부에서는 거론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지켜봐야 될 부분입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